2024년 10월 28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세상의 사랑도 돈도 명예도 끝이 있건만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은 끝이 없다. 그러므로 우리의 희망이 영영하도다. 2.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님, 성자의 사랑과 말씀에 끝이 없으니 영원한 기쁨과 낙이다. 날마다 더하도다. 3. 구시대에서의 섬김과 낙은 하나님이 때를 정하사 끝이 있다. 4. 우리는 천년 역사로 와서 가게 되었으니 이로 인해 새 시대 사랑과 말씀으로 영원한 기쁨이다. 천년이 끝나도 영원토록 가는 것이다. 5. 우리도 전에는 구시대 자녀들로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 뜻을 이루며 그 기쁨과 낙으로 살았다. 이제는 새 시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맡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 영원하신 하나님과 성령과 성자 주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듣고 새롭게 살며 마지막 최고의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루고 가니 영원한 기쁨과 희락이다. 6. 날마다 그 말씀 듣고 육도 영도 사랑의 형체와 모양으로 변화되어 그 뜻대로 사랑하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기쁨과 이상의 세계다. 그 기쁨과 희락은 영원토록이다. 7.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천지만물과 우리를 창조하셨느니라. 과거의 역사는 이를 위한 과정의 역사였도다. 8. 지금도 저들은 기다리고 있도다. 9. 새 역사를 맞은 우리도 지난날에 만족하지 말고 때에 따라 말씀 차원 높여주니 듣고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최고의 삶을 살아서 자기 육으로 혼과 영을 만들어 변화한 신령한 자가 되어야 한다. 아멘. 2024년 10월 29일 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0. 하나님은 역사가 갈수록 성령과 함께 더 끝도 없는 사랑과 말씀을 주어 희망도 기쁨도 변화도 끊이지 않게 하신다. 11. 이를 깨닫고 날마다 자신을 최고의 그 사랑의 대상으로 사는 삶을 살아야 하리로다. 이것을 낙으로 삼아라. 12. 새벽에 잠을 깨고 무의식 중에 누워있을 때 하는 편한 생각과 일어나서 씻고 기도할 때 하는 생각이 전혀 다르듯이 신앙이 깨어 더욱 정신 차리고 할 때와 이전의 삶은 전혀 다른 것이다. 13. 더 새롭게 하고자 날마다 깨어 삶을 살아야 한다. 그 삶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섬기는 것과 더 말씀을 듣고 복음을 전해주며 행하는 것이다.
14. 신앙의 차원에 따라 재물도 명예도 권세도 다른 모든 것도 주신다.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 성자와 주를 더 차원 높여 사랑하고 섬기라 합니다. 15. 자기 홀로 만족해서 끝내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이 만족하심을 위해 날마다 사는 것이다. 16. 날마다 새롭게다. 우리의 희망과 기쁨은 육도, 혼도, 영도 모두 다 끝이 없도다. 영원하신 하나님 성령과 주와 함께 사랑하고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영원한 이상의 기쁨의 삶이다. 17. 마음, 생각이 깨어 있어라. 마음, 생각이 자면 때가 되어 줘도 못 받는다. 18. 어떻게 받고 얻고 누리는지 그에게 배우지 않으면 모른다. 19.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시대 소망을 주시고 같이 이루게 하신다. 20. 그와 일체되어 하나님 성령과 행하는 것이다. 21. 자기 홀로는 하나님을 섬겨도 몰라서 할 수가 없도다. 자기 홀로는 깨어있는 자가 아니다. 그로 말미암아 일체된 자만 깨어있는 자니라. 그가 시대 문이 되어 문이 열렸느니라. 22. 홀로 행하던 자들은 자기 홀로 길로 떠나가도다. 흑암과 빛을 분별 못하는 자들이 되었도다. 바로 저기 사망 속에 있는 자들이다. 그가 가는 대로 이끌려가지 않고 그의 이끄는 것을 싫어하고 제갈 길로 간 자들이로다. 23. 날마다 그가 인도하는 대로 그를 따라 전지전능 영원하신 하나님과 성령을 사랑으로 모시고 사랑하며 사는 자들은 그와 함께 일체되어 소망을 이루어 가느니라. 아멘. 2024년 10월 30일 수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24. 육에 속한 것들은 우리가 늙어가니 거기 맞춰가나 영에 속한 것은 끝이 없이 더 갈수록 얻고 누리나니 곧 이것이라. 이 시대의 사랑과 말씀들이다. 이로 인하여 끝없이 변화되어 영원한 것들을 받도다. 옛것은 우리도 겪고 지나갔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너희도 나와 일체되어 행해보아라. 행하는 자만 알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이다. 25. 기도를 더 깊이 하고 말씀을 더 읽고 깨닫고 영원하신 하나님과 성령님을 더 사랑함으로 깨달아라. 하늘의 사랑은 행하는 자가 받고 아느니라. 이는 말씀의 권세로도 표현을 다 못하나니 행하여 얻느니라. 26. 행해야 받고 내 육도 영도 형상과 모양이 더 빛이 나게 변화되느니라. 27. 육은 변화의 한계가 있지만 영은 끝이 없도다.
28. 월명동도 처음에서 지금껏 변화되어 모습을 보아라. 계속 하나님 구상대로 하니 끝이 없이 행하여진다. 행할수록 변화되어 그 모습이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하게 됐다. 해놓은 것도 자세하게 보는 자만 안다. 29. 황금 천국에 가도 각자 행하여 변화된 모습대로 거기 주관권 속에 살고 지상에서도 한 섭리사에 살지만 더 변화되고 만든 자를 하나님과 성령님이 그 변화된 대로 그 주관권에 쓰시고 누리게 하신다. 30. 차원이 끝이 없다. 31. 사람 삶도 그 차원이 무한하고 끝이 없다. 육은 죽을 때까지며 그 영은 천년 역사 끝까지 시대 따라 계속 차원을 높인다. 32. 이미 이 시대를 두고 세상을 떠나기 전에 차원 높여 말씀하여 놓은 것도 있도다. 아멘. 2024년 10월 31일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1. 완전한 구슬같이 인생을 다듬어 만들기 어렵다. 2. 만든 자가 있다면 아마도 일생 동안 다듬었을 것이다. 3. 사람이 자유가 많으면 갈 길이 많은 것이다. 4. 갈 길이 한 길이라면 마음 단념하고 망설임 없이 간다. 5. 사람이 갈 길 많으면 어느 길을 가야 되나 하고 해가 지도록 망설인다. 6. 온전하게 안 자는 갈 길도 하나다. 따라갈 자도 하나다. 7. 하나님이 시대 따라 연도를 높이시듯 말씀의 차원도 시대 따라 높이신다. 8. 인생의 새 길을 찾는 자는 많으나 찾은 자는 드물다. 아멘. 2024년 11월 1일 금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9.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 인생길이다. 10. 하나님은 그 보낸 자를 통해 영원한 생명길을 가르쳐 주신다. 육도 가고 영도 가는 길이다. 예수님은 내가 길이다, 생명이다, 진리다 하셨다. 11. 새 시대 영생길을 못 찾으면 사망길로 가야 한다. 12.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영생길이다. 그 보낸 자를 통해 개인, 가정, 민족적으로 선포하셨을 때 따르는 자는 그 길을 따라 육일생 가고 영도 그 길을 따라 하나님 보좌 앞까지 가서 영원토록 사랑의 삶을 살게 된다. 13. 영생길 찾지 못한 사람들은 일생 동안 제 생각으로 살아가다 육신 수명 다하여 죽으면 시체되어 흙으로 돌아가거나 타서 한 줌의 재로 남고 영은 사망길로 인생을 살았으니 영원한 고통의 세계로 간다. 그 고통이 영원토록 기한이 없다.
14. 가르쳐 줘도 행치 않는 자는 영원히 제갈 길로 간다. 아멘. 2024년 11월 2일 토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15. 자기 생각, 이념, 주관, 사고, 인식과 의지로는 자동차 같은 구조라 비행기같이 날아갈 수 없듯이 영원히 구원이 불가능하다. 새 시대로 와야 날아 휴거된다. 16. 구시대는 자동차와 같아서 나는 것이 불가능하다. 새 시대는 비행기와 같다. 창조 목적을 알고 사는 것이 비행기 같은 신앙이다. 우리도 구시대를 거쳐왔다. 구시대는 구멍가게다. 지금은 커서 슈퍼가 되었으나 공장은 아니다. 만드는 공장이어야 새롭게도 만든다. 새 역사는 공장과 같다. 17. 세상이 시대가 흐른 만큼 발달되듯이 하나님의 새 역사도 거기 따라 무한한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이 보낸 자를 통해 행하신다. 18. 구역사는 하나님도 때가 다 돼서 끝내고 구역사에서 약속한 기다린 역사를 새 시대에서 알고 행하는 자들과 속 시원하게 불같이 행하신다. 19. 구시대의 사람들이 아무리 많고 많아도 하나님은 새 시대에서 아는 자들과 개인적, 가정적, 국가적으로 행하신다. 구시대는 농부가 가꾸어 곡식 익게 하듯 하였다. 새 역사에서는 추수하듯이 행하신다. 20. 추수 심판이다. 거두어들임을 받은 자는 알곡이다. 거둠을 받지 못하는 자는 각자 책임을 못해서 곡식이 익지도 않고 크지도 않아서다. 21. 하나님이 비유하심을 깨달아라. 너희 보고 비유하셨다. 22. 익은 자들을 새 역사로 거두어들여 새 시대 천년 역사의 뜻을 펴신다. 23. 개인 뇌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이라 다 틀리다. 전능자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다. 아멘.